원로장로 추대사 김종갑 장로는 이천이 년 사월 이십일일에 본교회 시무장로로 임직받은 후 오늘까지 이십삼 년을 하루같이 충성되이 교회를 섬기며 모든 교우들의 모범이 되었으므로 당회와 공동회의 결의에 의하여 본교회 원로장로로 추대합니다. 항존직 은퇴사 김덕환 안수집사는 이천십이 년 사월 일일에 본교회 안수집사로 취임한 후 오늘까지 십삼 년을, 조영 안수집사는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에 본교회 안수집사로 임직받은 후 오늘까지 구 년을 충성되이 교회를 섬기며 모든 교우들의 모범이 되셨으므로 본교회 은퇴 안수집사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또한 강수경 권사, 양윤자 권사, 김정희 권사는 이천오 년 사월 이십사일에 본교회 시무권사로 임직받은 후 오늘까지 이십 년을, 김점례 권사, 김은숙 권사, 이경숙 권사, 최인순 권사, 유병숙 권사는 이천십이 년 사월 일일에 본교회 시무권사로 임직받은 후 오늘까지 십삼 년을, 조갑숙 권사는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에 본교회 시무권사로 취임한 후 오늘까지 구 년을 충성되이 교회를 섬기며 모든 교회, 교우의 모범이 되셨으므로 본교회 은퇴 권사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선포합니다. 이제 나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오산교회 당회장의 권위로 김종갑 장로가 본교회 원로 장로가 된 것과 김덕환 안수집사, 조의형 안수집사가 본교회 은퇴 안수집사가 된 것과 강수경 권사, 양윤자 권사, 김정희 권사, 김점애 권사, 김은숙 권사, 이경숙 권사, 최은순 권사, 유병숙 권사, 조갑숙 권사가 본교회 은퇴 권사가 된 것을 교회 앞에 선포하노라. 성삼위 하나님께서 장로님과 집사님들과 권사님들 그리고 열두 분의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몸된 오산교회를 충성되이 섬긴 종들이 오늘 그 시무 사역을 모두 마치고 명예로운 원로장로 추대식과 항존직 은퇴식을 거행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고 자녀로 택해 주신 은혜만 해도 말로 다 할 수 없이 감사한데, 귀한 장로와 안수집사와 권세의 반열에 세워주셔서 하나님 나라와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할 수 있게 해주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은혜와 건강과 능력을 주셔서 맡은 사명을 감당했음을 고백하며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몸된 교회를 섬긴 귀한 종들에게 하나님, 성경에서 충성된 종들에게 하셨던 칭찬과 축복과 상급을 하늘로부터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은퇴하시는 장로님과 집사님들과 권사님들이 은퇴 이후에도 몸된 교회와 목회자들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며 모든 교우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적인 생애를 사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영적으로 강하게 붙들어 주시며 특별히 건강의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승리하는 생애를 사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특별히 후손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종들의 신앙의 열매와 기도의 응답이 자녀들의 가정에 풍성한 축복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후손들은 우리 장로님과 집사님들과 권사님들의 뒤를 이어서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은 이분들이 신앙을 본받아 맡겨진 사명의 충성을 다하다가 이분들처럼 명예롭게 은퇴하는 아름다운 전통이 우리 교회에 계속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일꾼으로 사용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우리 시무장로님들이 특별히 특송을 준비했습니다. 아마도 먼저 은퇴하시는 선배 장로님을 또 이제 그 수고를 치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마음으로 우리 시무장로님들이 특송을 준비하셨습니다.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니 감사하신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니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신 사랑의 주 하나님, 충성 다하게 하신 능력의 주 하나님, 구원으로 인도하시네. 감사하신 하나님, 천국까지 인도하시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아, 매우 은혜로운, 그리고 오늘 이 행사에 잘 맞는 찬양을 우리 장로님들이 준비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추대패 및 공로패를 증정하겠습니다.
추대패 및 공로패 증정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종갑 장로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원로 장로 추대패 장로 김종갑 장로님께서는 이천이 년 사월 이십일일 본교회 장로로 임직을 받으시고 이십삼 년간 시무하시는 동안 교회의 부흥 발전을 위해 헌신하시고 많은 공헌을 하셨으며 성도들에게 신앙의 본이 되었으므로 본교회의 원로 장로로 추대하며 온 교우들의 사랑과 존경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자에게 돈이라. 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오산교회 당회장 박병철 목사.
네, 김덕환 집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안수집사 김덕환 집사님께서는 이천십이 년 사월 일일 본교회 안수집사로 임직을 받으시고 십삼 년간 시무하시는 동안 교회 부흥발전을 위해 헌신하셨기에 은퇴를 맞아 이 공로를 기리며 이 패를 드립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오산교회 당회장 박병철 목사. 조의영 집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안수집사 조의형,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강수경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권사 강수경 권사님께서는 이천오 년 사월 이십사일 본교회 권사로 임직을 받으시고 이십 년간 시무하시는 동안 교회 부흥발전을 위해 헌신하셨기에 은퇴를 맞아 그 공로를 기리며 이 패를 드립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진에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오산교회 당회장 박병철 목사. 양윤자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권사 양윤자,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김정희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권사 김정희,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김점애 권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권사 김점애 권사님께서는 이천십이 년 사월 일일 본교회 권사로 임직을 받으시고 십삼 년간 시무하시는 동안 교회의 부흥발전을 위해 헌신하셨기에 은퇴를 맞아 그 공로를 기리며 이 패를 드립니다. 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오산교회 당회장 박병철 목사. 김은숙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권사 김은숙, 내용은 동일합니다.
이경숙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권사 이경숙, 내용은 위와 동일합니다. 최인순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권사 최인순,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유병숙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권사 유병숙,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조갑숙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권사 조갑숙 권사님께서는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 본교회 권사로 취임하시고 구 년간 시무하시는 동안 교회의 부흥 발전을 위해 헌신하셨기에 은퇴를 맞아 그 공로를 기리며 이 패를 드립니다. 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오산교회 당회장 박병철 목사.
아, 이제 교회에서 은퇴하시는 분들을 위한 기념품을 증정해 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늘 우리 장로님이 은퇴하실 때는 금 열 돈, 그리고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 은퇴하실 때는 금 다섯 돈을 드립니다. 우리 교회를 대표해서 김은수 장로님이 한 분 한 분 전달해 드리는데, 그때 가정에서 이제 꽃다발을 준비하신 분들 혹시 계시면 이 시간에 꽃도 전달해도 되겠습니다. 예, 나오셔요. 우리 저뭐야 앞으로 일로 일로 김은수 장로님도 이쪽으로 오시고, 예, 거기서 거기서 드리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며느리 꽃 갖고 온다, 좀 기다려. 꽃 준비하실 분들은 빨리 가져오셔서 예, 전달해 주세요. 예. 이제 장로님하고 안수 집사님들은 들어가시고 우리 권사님들 나오세요. 계속 계시지 말고 들어가, 이제 들어가. 다음에 이제 권사님들 나와, 권사님들. 권사님들에게 선물 전달해 드립니다. 꽃 주실 분들은 빨리 나오셔서 주셔요. 예.
다 되신 것 같습니다. 인사하시고 들어가시죠. 축하합니다. 이 시간은 우리가 늘 항존직 은퇴식을 할 때는 그 축사를 본교회 선임 장로님이 하십니다. 그 전통에 의해서 우리 선임 장로님이신 김창준 장로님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서 하늘만 보이는 곳에서 자란 시골 촌놈이 예수님 믿고 가장 출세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복된 주일에 우리 교회 항존직으로 사명을 잘 감당하시고 원로 장로로 추대받으시는 존경하는 김종갑 장로님과 시무사역을 마감하시고 은퇴하시는 두 분의 안수집사님과 아홉 분의 권사님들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동안 주님께 충성하시고 주님의 몸된 오산교회를 위해 헌신하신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들에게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은퇴하시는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들에게 세 가지 면에서 축하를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동역자로 쓰임을 받으셨기에 축하를 드립니다. 한 나라의 장관들이 퇴임할 때 대통령의 동역자로 쓰임 받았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끼고 평생 자랑을 삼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나 대통령의 동역자가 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나 오늘 은퇴하시는 분들은 대통령은 비교조차 되지 않는 온 우주의 창조주이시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 임명받으셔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 쓰임을 받으셨다는 겁니다. 정말로 축하받을 일 아닙니까? 둘째, 우리 오산장로교회 항존직으로 사역하시다가 은퇴하셔서 축하드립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교회가 있지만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꿈이 있는 교회, 행복한 교회가 아닙니까? 또한 우리 교회는 지역을 대표하는 교회이자 한국 교회에 소문날 만큼 평안한 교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선교사에게 크게 쓰임받는 교회다운 교회입니다. 이런 좋은 교회에서 항존직으로 쓰임받으시다가 영광스럽게 은퇴하시니 정말 축하받을 일 아닙니까? 셋째, 지금까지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사명 감당하시다가 은퇴하셔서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항존직으로 세워주시고 사명 감당하시다가 하나님께서 항존직으로 세우시고 사명 잘 감당하라고 건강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은퇴하시는 오늘까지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힘들지 않게 감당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끝까지 건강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정말로 축하받을 일 아닙니까? 오늘 우리 교회 항존직으로 사명을 잘 감당하시고 원로 장로로 추대받으시는 존경하는 김종갑 장로님과 시무사역을 마감하시고 은퇴하시는 두 분의 안수 집사님과 아홉 분의 권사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에 몇 마디 하시고 인사하셔서 저는 끝난 줄 알았는데 그 다음부터 진짜 본격적으로 축사였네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감동적인 축사였습니다. 이제 우리 은퇴하시는 분들을 대표해서 우리 김종갑 이제 원로 장로님이시네요. 김종갑 원로 장로님 은퇴자 대표해서 인사하시겠습니다.
답사, 평소에 존경하는 박병철 목사님, 그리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여 주신 오산교회 당회원 여러분들과 모든 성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은 제 일생의 가장 감격스럽고 영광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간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먼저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 있기까지 저를 신앙적으로 이끌어 주신 평소에 존경하는 박병철 목사님, 함께 협력해 주신 선후배 동료 당회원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부족한 저를 이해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정성으로 덮어주시고 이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신 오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 말이 있습니다만 지금으로부터 천구백칠십팔 년 제가 너무나도 작은 모습으로 우리 오산교회에 출석한 지가 벌써 사십육 년의 세월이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하니 참 세월이 유수와 같이 빠르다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청년이 장년이 되고 장년이 노년이 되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봄이 가고 그 지긋지긋한 폭염이 극성을 부린 여름이 지나가고 이제 결실의 계절인 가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난날 돌이켜 생각해보면 오산교회를 섬길 때 정말 가슴 아플 때도 있었고 크게 웃을 때도 있었고 때로는 눈물을 삼킬 때도 있었습니다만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산교회를 바로 섬기고자 새벽마다 무릎 꿇으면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교회 앞에 본이 되고자 항상 기도드리고 힘쓰고 애썼습니다만 오늘 이 자리에 서고 보니 참으로 부끄럽고 나약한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박병철 목사님과 성도님 여러분, 이 자리를 빌어서 그동안 제 잘못된 허물들을 다 덮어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오산교회가 원동에서 여기로 이전하여 오늘 이렇게 오산에서 가장 큰 교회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게 된 것은 저의 미력한 힘이나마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자 그동안 노력하고 애썼습니다만 더 중요한 것은 박병철 목사님을 중심으로 성도님 여러분들께서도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교회를 봉사해 주시고 기도하여 주시고 협력하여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모두 이 시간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시다. 우리 모두가 오산교회 한 가족이 되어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시고 한 교회를 다 함께 섬겨 오산에서 우뚝 선 교회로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으로 삼아 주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나의 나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믿습니다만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그동안 자식을 위해 구십육 세이신 조기병 권사님이신 우리 어머님께서 밤새도록 눈물로 기도하시다가 새벽 종소리를 듣고 일어설 때에 치마에 떨어진 눈물이 얼음 조각이 되어 기도해 주신 우리 어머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은 우리 모두는 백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나날이 새로워진다고 했습니다. 인생의 나이는 먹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은퇴하시는 권사님, 지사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에 봉사의 마지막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 모두는 오산교회 성장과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을 돌리는 자리라고 생각하시고 앞으로 하나님께 더 큰 축복과 영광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오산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천사도 흠많은 귀한 사명 주신 것, 그 사명 잘 감당하고 올바른 믿음을 지켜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리고 항상 기도와 감사하는 오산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특별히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윤마태 목사님에게 감사를 드리면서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나날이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이만 저의 답사로 가늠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성도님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십, 사십육 년이랍니다. 사십육 년 우리 교회 오신 지 사십육 년의 모든 스토리가 그 안에 그 애환과 그 헌신과 그 눈물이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다 느껴집니다. 너무너무 어, 헌신하셔서 감사하고, 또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아, 지금까지 우리 교회를 잘 섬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잊지 않고 했습니다. 늘 그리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삼백팔십사 장 찬송하시고 축도로 우리 원로장로 추대식 및 항존직 은퇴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